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한국 독립아이스하키리그 KIHL 1라운드 제2경기 블레이저스 대 타이탄스 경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이탄스의 첫 경기 데뷔전 어떤 모습일까요? 1피리어드 경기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유니폼이 타이탄스, 하얀색 빨간색 유니폼이 블레이저스가 되겠습니다. 자, 첫 공격은 지금 타이탄스가 힘껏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김민욱, 블레이저스 공격 이어지겠습니다. 여기서 김근호 빼준 퍽, 여기에서 김규헌 선수 슈팅 들어갔습니다. 1대0 선취골을 성공시키는 김규헌 선수입니다. 1피리어드 1분 35초경. 자, 김규헌 선수 여기에서 시원한 스냅샷 성공시켰습니다. 타이탄스의 반격, 여기에서 패스 미스한 거, 여기에서 패스한 거 슈팅 들어갔습니다. 자, 지금 14번 Matthew Boulton 선수가 타이탄스의 제1호 골을 신고합니다. 1대1 동점을 만들고 있는 블레이저스입니다. 패스 나간 거 노마크 상황 가볍게 성공시킵니다. 양팀 치열하게 퍽 다툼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금 잡아내는 블레이저스 슈팅, 여기에서 재차 슈팅, 이봉진 선수의 슈팅이었습니다. 여기에서 타이탄스 또다시 반격. 자, 장군 멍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다시 여기서 슬랩 샷, 지금 수비 맞고 나간 거 1대1 상황, 여기에서 슬랩 샷, 그러나 빗나갔습니다. 퍽을 잡고 있는 블레이저스, 블레이저스 따냈습니다. 블레이저스 뒤쪽 뺀 거, 여기에서 김민성 선수 여기서 슬랩 샷, 그러나 퍽은 밖으로 나갔습니다. 타이탄스의 공격, 여기서 빠져나간 퍽, 크로스 패스한 거, 여기서 슈팅, 여기서 리바운드 들어갔습니다. 브랜드 터너의 득점, 2대1로 앞서 나가는 타이탄스입니다. 자, 이거를 리바운드 골로 성공시킨 것 같은데요. 자세히 보시죠. 자, 지금 라인 안에 퍽이 들어갔기 때문에 리바운드한 선수가 득점으로 인정이 됐습니다. 자, 여기에서 자, 드리블링 하고 있고 호르간, 여기서 슈팅, 여기 슈팅한 거 들어갔습니다. 브래드 터너 또다시 득점에 성공시킵니다. 자, 브래드 터너 지금 연속골을 지금 신고합니다. 자, 재치 있는 골이었어요. 자, 타이탄스의 또다시 공격, 여기에서 슈팅, 듀얼링 선수의 절묘한 슈팅, 골대를 맞고 나갑니다. 5대4 파워플레이 상황인 지금 타이탄스의 공격, 여기서 떨군 퍽, 여기에서 슈팅 들어갔습니다. 4대1로 앞서 나가는 패트릭 디난. 자, 이렇게 되면은 타이탄스가 3점 차로 앞서게 됩니다.
자, 1피리어드 경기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강경훈 선수 강한 body check. 자, 서로가 지금 어깨 어깨 사이에 있는 정당한 body check이었습니다. 자, 2피리어드 블레이저스의 공격. 여기에서 크로스패스 슈팅 들어갔습니다. 24번 김민성 선수 쇄도에 나가면서 멋진 골을 성공시킵니다. 자, 2대4 2점 차로 추격하고 있는 블레이저스. 자, 김근호 패스 나간 거 여기에서 돌파합니다. 여기에서 황병욱 선수 슈팅 들어갔습니다. 한 점 차로 따라붙는 블레이저스. 황병욱 선수의 멋진 득점이 터졌습니다. 3대4입니다. 2피리어드 경기 시작됐습니다. 김근호 단독 돌파로 지금 슈팅까지 이어졌습니다. 자, 여기에서 강한 body check. Body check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Behind net 지점 호르간 여기에서 패스한 거 슈팅, 그러나 김영 골리에게 막힙니다. 자, 타이탄스의 페널티 킬링. 자, 여기에서 퍽을 재치있게 따내고 있는 강경훈 선수 여기서 개인 돌파합니다. Short and deep 찬스. 여기에서 breakaway 슈팅 들어갔습니다. 4대4 동점을 만들고 있는 강경훈 선수입니다. 블레이저스 이렇게 다시 살아나나요? 여기에서 위천장 아주 절묘하게 공략했습니다. 자, 여기서 face-off 4대4 상황. 여기에서 걷어낸 게, 지금 심판을 맞고 여기에서 백핸드 샷 들어갔습니다. 패트릭 디난 선수의 득점. 5대4로 다시 앞서 나가는 타이탄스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자, 어찌 보면은 블레이저스에겐 불운이 있네요. 자, 타이탄스 여기서 빠져나간 거 슈팅. 다시 리바운드까지. 그러나 김영호 골리 침착하게 막아냅니다. 여기서 골리 교체를 하고 있는 블레이저스 박준수 골리로 교체됐습니다. 여기에서 one-timer shot. 여기서 리바운드까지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자, 박준수 골리가 끝까지 잘 처리해냈고요. 블레이저스 5대3 파워플레이 기회 동점골을 따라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여기서 김승환 선수의 슈팅 여기서 들어갔습니다. 이성근 선수의 굴절된 슛 성공을 시킵니다. 5대5 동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블레이저스입니다. 자, face-off 거 따낸 거 wrist shot. 그러나 리바운드까지. 그러나 계속 혼전 상황 이어지지만은 계속 막아내고 있는 타이탄스입니다. 박준수 골리 선방이 돋보였습니다. 여기서 블레이저스의 다시 공격. 그러나 이 과정에서 지금 강한 body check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돌파하고 있는 홀간 여기서 슈팅, 여기에서 노마크 찬스까지. 그러나 아쉽습니다. 지금 19번 콜린 워커 선수의 결정적인 찬스였는데, 여기에 블레이저스 수비진들 끝까지 잘 집중했습니다. 여기에서 블레이저스 김민성 여기서 절묘한 패스랑 여기서 백핸드 샷. 그러나 살짝 빗나갑니다. 이성근 선수의 재치있는 슈팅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보드 진영 쪽으로 치열한 퍽다툼 이어지고 있고요. 여기에서 황병욱 여기서 slap shot 들어갔습니다. 6대5 블레이저스가 한 점 차로 앞서 나갑니다. 자, 시원한 slap shot이죠. 김영우 골리도 좋아합니다. 여기에서 큰 패스. 자, 여기에서 호르간, 여기서 슈팅. 야, 그러나 김영우 골리가 잘 잡아냈습니다. 김영우 골리 중심을 잃지 않고 침착하게 막아냅니다. 자, 타이탄스 수비진 지금 퍽을 흘렸습니다. 여기서 블레이저스 김희웅 여기서 breakaway shot! 그러나 막아냈고요. 이걸 또다시 이봉희 선수 슈팅까지. 그러나 박준수 골리의 잇따른 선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골리 집중이 오늘 최고조로 보여집니다. 여기서 파워플레이 상황인데요. 5대4 상황. 여기서 슈팅! 그러나 리바운드까지 계속 지금 골을 향해 쑤셔놓고 있지만 잘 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황병욱. 자, 역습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빼준 퍽. 여기에서 자, 퍽은 지금 혼전 상황. 여기에서 리바운드까지 계속 리바운드 슈팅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블레이저스의 공세 계속 이어나갑니다. 자, 타이탄스의 공격. 자, 호르간 다시 돌파합니다. 돌파하면서 여기에서 one-timer shot 들어갔습니다. 자, 6대6 동점 만들고 있는 타이탄스인데요. 패트릭 디난의 one-timer shot 깔끔하게 들어가네요. 자, 3피리어드 경기 시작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김민성 선수의 강한 body check 이어졌습니다. 자, 타이탄스 여기에서 슈팅, 여기서 리바운드. 자, 골은 들어가긴 했지만 골대가 먼저 움직이면서 득점으로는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자, 타이탄스의 또다시 공격. 여기에서 계속 지금 공략을 하고는 있는데, 자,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 자, 지금 블레이저스의 수비진들의 집중력이 지금 굉장히 뛰어나다는 지금 증거일 수도 있습니다. 김영우 골리의 선방도 돋보입니다. 여기서 퍽을 빼주면서 이상희 선수에게 breakaway 찬스가 들어왔습니다. 여기에서 슈팅, 그러나 박준수 골리 넘어지면서 막아냅니다. 자, 멋진 선방. 정말 영화 같은 선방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길게 빼준 퍽, breakaway 상황. 여기에서 슈팅, 또다시 박준수 골리 막아냅니다. 자, 박준수 골리. 자, 정말 감각적인 세이브 보여줍니다. 블레이저스 face-off. 여기에서 김근호 wrist shot 들어갔습니다. 7대6 한 점 차로 다시 앞서 나가는 블레이저스입니다. 김근호 선수의 정강석화 같은 슈팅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한 점 차로 앞서 나가고 있는 블레이저스. 여기에서 백핸드 샷 들어갔습니다. 19번 이봉진 선수 백핸드 샷 두 점 차로 앞서 나가는 블레이저스입니다. 블레이저스. 자, 이번 실점은 타이탄스에게는 치명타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크로스 패스한 거 슈팅. 자, 그러나 김영훈 골리 리바운드를 내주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퍽을 드랍 패스 나간 거를, 자, 여기서 퍽을 뒤쪽 빼주고 여기에서 slap shot 들어갔습니다. 타이탄스의 추격골. 자, 지금 한 점 차로 다시 추격을 하게 되는 타이탄스입니다. 타일러 듀얼링 선수의 골인데요. 시원한 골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타이탄스 추격, 여기에서 wrist shot, 그러나 막아내고 있는 김영훈 골리입니다. 한 점 차의 리드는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breakaway 찬스, 여기서 슈팅, 그러나 막아내고 있는 김영훈 골리. 여기서 재차, 여기서 슈팅. 자, 세 차례 슈팅을 모두 막아내고 있는 김영훈 골리입니다. 블레이저스의 수비진들도 칭찬할 만합니다. 여기서 이상혁 선수가 혼신의 힘으로 막아냈습니다. 자, 여기서 김규헌 개인 돌파합니다. 개인 돌파하면서 여기서 슈팅, 아, 골대를 맞습니다. 정말 날카로운 슈팅이었습니다. 골대 위천장을 맞았죠. 자, 블레이저스 다시 공격. 여기서 김규헌 퍽을 넓게 빼줬고요. 여기에서 wrist shot 들어갔습니다. 김근호 선수 오늘 경기에서만 두 번째 골을 신고합니다. 자, 9대7. 자, 승리의 여신은 블레이저스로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김민성 뒤쪽 빼준 거. 여기에서 이상혁, 여기서 김태호, 여기에서 wrist shot. 자, 지금 보드 맞은 게 어디로 맞았나요? 여기 슈팅 들어갔습니다. 이상혁 선수에게는 행운의 득점이 이어집니다. 10대7 석점 차로 앞서 나간 블레이저스. 거의 승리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자, 호르간 다시 돌파합니다. 여기에서 빼진 걸, 아, 그렇지만은 여기서 블레이저스의 수비진들의 집중력이 돋보였던 장면입니다. 여기서 강한 body checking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지금 경기 이제 마지막 상황인데요. 약간씩 양팀 선수들이 거칠어지고 있습니다. 김상훈 선수의 body checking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경기는 지금 멈췄고요. 종료 1.5초 전 상황인데요. 자, 여기에서 지금 충돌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88번 강경훈 선수하고, 자, 지금 37번, 자, 지금 에리치 라미레즈 선수의 충돌이 있었고요. 자, 이 과정에서 또 이제 4번 김승환 선수에까지도 지금 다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툼이 조금 진정이 되고 있고요. 자, 지금 88번 강경훈, 4번 김승환, 그리고 37번 에리치 라미레즈 선수는 남은 경기 시간 퇴장을 당했습니다.
경기 종료됐습니다. 블레이저스 대 타이탄스, 타이탄스 대 블레이저스의 경기는 블레이저스가 10대7 석점차로 승을 거두면서 KIHL 시즌 첫 승을 챙깁니다. 한 경기에서 무려 17골이 터지는 골폭풍이 이어졌습니다. 오늘 경기의 베스트 플레이어는 17번 김규헌 선수가 선정됐습니다. 저희는 4월 19일 타이탄스 대 웨이브즈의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규헌 선수 베스트 플레이어로 선정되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네, 저번 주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운동 열심히 했거든요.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성과가 나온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만족합니다.
지난주는 한국인 선수들과 플레이를 했는데 이번에 전부 외국인 선수들이었잖아요.
예.
어떤 게 달랐는지.
저는 오히려 오늘이 더 편했던 게 한국인 선수들은 어린 선수들이 많아가지고 좀 체력적으로 아무래도 딸리니까 좀 힘들었는데 오늘은 아무래도 좀 체력보다는 좀 이제 오버하는 하키를 할 수 있어가지고 좀 하키 템포가 좀 더 저번보다 느리다 보니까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좀 더 오늘이 편했어요. 경기마다 이제 운동을 제가 거의 3년 만에 진짜 아무것도 안 하다가 시작한 거라서 매 게임 매 게임 더 이제 제 정상 컨디션이 올라왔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더불어서 게임 이제 리그 수준이 이제 다른 선수들도 몸 관리 잘하고 계속 이제 좋은 경기 하다 보니까 더 수준도 올라가고 전체적으로 좀 많이 실력이 향상됐으면 좋겠어요. 목표는 일단 간단하게 일단 우승이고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좀 계속 꾸준히 열심히 해서 제 개인적으로 이제 만족하는 좀 하키를 하고 싶어요. 잘하는 거 못하고를 떠나서 이제 좀 그래도 좀 열심히 했다. 이제 이 정도면 괜찮다. 개인적으로 좀 만족할 만한 시즌을 하고 싶습니다.